예, 비가 오고 있는 부다페스트입니다. 와, 또 운치가 다르네요, 여기. 네, 아, 부다성에 들어왔습니다. 부다성 지구에, 네, 들어왔습니다. 와, 여기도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예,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장관 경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 요새에 맞게, 아, 이렇게 포신도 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 앞에도 좀 있고요. 네, 여기는 이제 군인들을 좀 전시? <laughs> 전시라면 좀 그렇게 한데, 예, 아무튼 이제 군사 관련된 것들을 좀 보여줍니다. 보니까. 네, 비 오는데 참 고생들이 많으십니다. 이야. 네, 분명 중요한 인물이니까 이 중간에 이렇게 동상 만들어 놨겠지요. 찍겠습니다. 네, 분명 오 년 전에 부다페스트 왔고 부다성까지 올라왔는데 왜 이런 거 다 처음 보는 것 같지? 와, 진짜 그때는 부다페스트를 이렇게 진짜 찍고만 갔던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반면에 보수공사하고 있는 건물도 있습니다. 지금이니까 찍을 수 있겠죠. 아주 의미가 있습니다. 물론 공사 중이긴 하지만. 네, 지금 조금 소강 상태입니다. 비가 좀 덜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산도 안 쓰고 다니고 있긴 합니다. 저는요. 네, 잘 보면 한국문화원의 부스도 있는데, 오, 인상적입니다. 예, 분명 중요한 인물일 것 같아서 일단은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군주 같은데. 네, 지금 저는, 어, 부다페스트에 있는 부다성에 올라와 있습니다. 맞은편에 국회의사당 같이 보이고 있고요. 아주 예쁜 장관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아마 내일도 또 올라오지 싶은데 계속 이제 기념일 행사가 있어가지고요.
호호, 여기도 아주 이쁜 것들이 아주 많소. 호호, Hungarian 스타일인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은 말이에요. 호호. 네, 저거 traditional Hungarian chimney cake 저거 먹어봤는데 아우 진짜 맛있습니다. 오, 아주 달짝지근하이. 특히 그 그걸 추천합니다. 너트, 너트 들어간 거. 네, 아주 유형을 떨치고 있습니다. 야, 이렇게 예쁘게, 굳이 이렇게 예쁘게 왜 만들어나 싶을 정도로 아주 이쁜 느낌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세공품들도 좀 팔고 있습니다. 보니까. 네, 잠시 둘러보고 일단 나온 상태이긴 합니다. 근데 나중에 또 들어갈 예정입니다. 예, 아기자기한 데리야끼 런치박스입니다. 런치박스. 부다페스트에 있습니다. 부다페스트가 아닙니다. 네, 아주 아주 무난한 예, 부다페스트 주말입니다. 여기는 또 우리 음, 강아지 형님들과 같이 또 있습니다. 네, 여행지도 즐기기도 하겠지만 이렇게 간혹은 어, 한적한 공원을 거니는 것도 정말 좋은 선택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도 역시 제일 차 세계대전의 용사들을 좀 기리고 있는 그런 예, 동상과 석상이 보입니다. 예, 생각해보니까 예, 그때 헝가리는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이었습니다. 통합 제국이었고 그때 이제 독일하고 같은 편이었죠. 오스만 투르크까지 포함해서. 거의 뭐 화학 공식에 나올 법한 그런 놀이터 모양들이네요. 예. 예, 도심에 이런 숲이 있다니 참, 어, 공원이죠 뭐 어떻게 보면. 아, 너무 좋습니다. <clears throat> 역사는 꼭 기억해야 된다 이거. 어? 잘 봐둬라 이거. 당연하지요. <laughs> 제 코 떼놓고, 어? 에, 그런 것도 다 이제 역사 공부하느라 이래 된 겁니다. 예. 네, 이렇게 부다성으로 올라가는 리프트, 엘리베이터도 있습니다. 네, 저 헝가리가 카톨릭이 우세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종교개혁도 이렇게 기리고 있습니다. 좀 신기하네요, 좀.
자, 지금 저기 적혀있는 연도도 분명히 중요하겠죠. 과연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수립을 기념하는 그런 해일까요? 밑에는 백 주년인 것 같고. 야, 이 보니까 프로테스탄트 페스티벌도 있네요. 그러니까 개신교 페스티벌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날이긴 합니다. 이렇게 많은 행사들을 할 수 있다는 게, 볼 수 있다는 게 너무나 의미가 있습니다, 현재. 네, 옆에가 이제 루터교회인데요. 어, 아무튼 개신교고요. 지금 이제, 어, 이 시간이에요. 이 시간대여가지고 지금 아주 오르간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 어, 진짜 파이프 오르간 장난 아니에요. 네, 이 교회입니다. 부다성을 들어오면은 바로 보이는 그런 교회입니다. 아, 물론 입구가 많긴 한데 여기는 이제 비엔나 문을 들어오면은 이게 바로 보입니다. 카톨릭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개신교 거더라고요. 이야, 진짜, 야, 이거 먹고 싶나 모르겠네요. 너무 예뻐가지고 먹기가 아까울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지금 감명 깊은 게 하나 있는데요. 어, 분명히, 어, 외국인인 것 같아요. 현지인일 수도 있는데, 어, 태극기 들고 있습니다. 와, 진짜 너무 감사한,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상징 국기잖아요. 너무 자긍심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야, 이거 되게 예쁜 건물입니다. 이것도 분명히 종교 건축물인 듯 보입니다. 와, 근데 컨셉트가요, 어, 아무리 생각해봐도 진짜 제가 외국인이어도 그냥 한 발자국 한번 그냥 멈추고 갈 법한 그런 컨셉 잡고 있습니다. 예, 예, 화장실은 오십 미터 오른쪽에 있습니다. 호호호호. 예, 한국 부스만 있는 게 아니고 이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튀르키예 부스도 같이 있습니다. 여기도 한번 지나갈 법 하겠다. 그쵸? 예, 구미도깨하는, 야, 이거 고기 보십시오. 비싸겠지? 허허.
네, 이렇게 천막 컨셉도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뭐 여러 가지 되게 문화가 많이 좀 들어가 있네요. 예, 보니까 그 아까 한국 문화원 부스 있지 않습니까? 예, 그 부스 위치가 완전 명당이에요. 그 아까 되게 엄청나게 큰, 아, 교회 건축물 있었잖아요. 거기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앞에 공연장도 있는데 사람들 엄청 몰리는 곳에 딱 두 칸 부스, 한 칸도 아니고 두 칸이 있었습니다. 어, 이 정도면 뭐 국격 좀 볼 수 있죠, 나름. 아, 보니까 다른 나라도 뭐 두 칸 쓰는 나라 많네요. 아, 네, 일단 뭐 우리나라도 두 칸이고 명당이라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네, Welcome to 부다페스트입니다. 계속해서 여행 지속하고 있습니다. 뒤에 또 이 군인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다시는 오지 않을 지점이기 때문에 꼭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Before the conversion work could be completed, was seized by the Hungarian army in the War of Independence in eighteen forty-nine, seriously damaged the palace and completely destroyed several of buildings. 네, 보면 조금 아는 인물들이, 아, 저는요, 네, 조금 아는 인물들이 나옵니다. 예, 루이 일 세 앙주, 예, 루이 일 세, 뭐 앙젤, 뭐 찰스 이 세 이런 인물들이, 그리고 합스부르크의 페르디난드 일 세 이런 사람들을 좀 보는 것 같죠. 그리고 야, 오스만 역사 역시 나올 줄 알았습니다. 예, 천오백사십일 년에 예, 오스만에 의해서 여기가 점령당하죠. 예, 하지만 천육백팔십육 년에 다시 수복을 합니다. 유럽 국가들 연합군들이 예, 오스만으로부터 부다를 구해낸다, 이렇게 나오네요. 네, 여기가 고딕홀이랍니다. 고딕홀. In the Ottoman era, the buildings were destroyed and the upper chapel was converted into a place for Islamic prayer.
네, 여기 들어온 이유 중에 한 가지 에어컨이 있었습니다. 아, 물론 이제 어, 유대인 역사도 볼 수 있습니다. Jews settled in Buda on the southern part of Castle Hill in the middle of the thirteenth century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바로크 홀입니다. 바로크 홀. The oldest known traces of settlements in Budapest, aging one hundred fifty thousand years, have been found by archaeologists in the area of at the foot of Castle Hill. The archaeological evidence of fifteenth century Hun German and then sixth to eighteenth century Avar cemeteries and smaller settlements surrounding the walls on the former legionary camp clearly showed that the fort and its neighborhood remained populated. 네, 이건 이제 오 세기에서 십 세기 사이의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Assuming Hun-Hungarian kinship regarded the place as city of King Attila, similarly to the way the German songs of Nibelung mention Etzelburg. The urban developments of early Budapest came to a halt with the Mongol campaign of twelve forty-one to twelve forty-two. 우리 그 빠투, 바투 원정대가 이렇게 지금 샥 쳐들어오고 있죠. 이 강역이 어디까지 가냐? 빠투, 빠투, 빠투 보이죠? 네, 헝가리 완전히 부서지는 장면, 불 많죠? 불 점령당한 곳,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헝가리 지역이고 발칸반도 쪽이고요. 여기는 흑해고 바투가 적혀있죠. 이렇게 서쪽으로 계속 유럽으로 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잘 보면 빨간 것들이 있는데 이제 점령당하고 불탄 그런 거를 말을 하는 부분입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가장 서쪽으로 간 게 이제 이쪽 리그니츠가 아닌가 싶은데 저기가 이제 폴란드예요. 폴란드. 독일하고도 가깝습니다. 자, 십삼 세기부터 십육 세기 사이의 모습 지도인데요. 이 보시면은 부, 부다랑 페스트가 있는데 오, 오, 부다가 있습니다. 오 부다가 있습니다. In the mid thirteenth century, King Bela the Fourth took a series of measures to redress the destruction left by the Mongol invasion. Sultan Suleiman the First entered the evacuated towns of Buda and Pest unresisted. The Ottomans did not hold on to the towns at the time and left after sixteen days of pillaging and burning. 일단 불태우고 했네요, 보니까. 자, 지금 보시면 색깔이 구분이 잘 안 갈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 어, 지금 초록색 점선 아주 굵은 게 있거든요. 이게 이제 오토만 세력들이, 오스만 세력들이 천오백이십구 년에 포위를 한 것이고, 그리고 일오삼공, 일오사일 년에 이 빨간색 실선을 따라서 공격을 했고, 아무튼 이제 계속 seize하고 이렇게 땅을 뺏는 과정들입니다. 이런 식으로 오스만이 침공을 했습니다. 이 빨간색 방향으로 발칸반도죠? 이렇게 가고 또 헝가리 지역으로 올라가는 과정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대가 이제 술레이만 대제 때인데요. 이땐 예루살렘까지 어 이제 강화하는 그런 시즌이랑 똑같습니다. 시기입니다. 시기. Buda and Pest were besieged six times in fifteen forty-two, fifteen ninety-eight, sixteen oh two, sixteen oh three, sixteen eighty-four, and sixteen eighty-six. 네, 복잡해 보이는 그림인데 쉽게 설명하자면 이렇게 빨간 굵은 선이 있죠. 이게 이제 크리스천 군대, 그러니까 기독교 군대 세력들이 압박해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이후로의 진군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름이 좀 재미가 있는데요. 보니까 어, Wasserstadt, 이거는 물도시, 물, 물의 도시. Christinenstadt, 이건 크리스천의 도시. Josefstadt, 조세프의 도시. 뭐 Franzstadt, 프랑스의 도시. 그리고 어, Theresienstadt, 테레지엔의 도시, 이런 식으로 지어놨고요. 크게 부다페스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더불어 이 두 도시를 흐르는 이 예쁜 강은 예, 그 유명한 도나우 강입니다. 다뉴브 강이기도 합니다.
Pest Buda suffered its greatest natural catastrophe in March eighteen thirty-eight. 여기도 아주 그 홍수가 심하게 발생했나 봅니다. 관련된 그림도 보이고요. 아주 예, 뭔가 급작스러운 느낌이 들죠. 급박한 느낌. The Hungarian army forced the imperial troops out to the western outskirts and encircled Buda Castle. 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천팔백사십구 년 유월 혁명 발생할 시기 때, 이게 뭐 천팔백사십팔 년이니까요. 그것도 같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예, 헝가리 군대가 이렇게 빨간색이고요. 이렇게 압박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누구에게 저항하는 거냐면요, 오스트리아에게 저항을 하는 겁니다. 이때 빈체제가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무튼 이제 거기까지 영향 미쳤으니까 이 당시 중유럽은 거의 오스트리아의 영역이었다 봐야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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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And gaslighting also appeared in Buda in eighteen sixty-four 라고 합니다. Upon becoming a single city, Budapest finally became a European capital, the center of a country which had equal status within the Austro-Hungarian monarchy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부다페스트 보이죠? Violent street disturbances prepared the ground for the communist takeover of twenty-first March nineteen nineteen and the proclamation of the Hungarian Soviet Republic. 예, 이건 이제, 어, 부다페스트 시장을 위해 만들었던 의자라고 합니다. 이건 이제 그 한때 여기 시장이었던, 예, 페렌스 리프카라는 사람이었다고 하네요. 네, 지금 부다페스트 중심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엄청 군대가 몰려들고 있죠. 이게 소련군하고 루마니아군입니다. 네, 더불어 잘 보시면은 이 파란색 선도 있죠. 그리고 파란색 글씨들이 보이는데 선도 있고, 이건 이제 독일과 헝가리, 그러니까 그때 독일은 나치입니다. 나치 독일하고 헝가리 군이 이제 이들을 방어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Hungary was completely in the grip of Nazi Germany 라고 되어 있습니다. The Soviet forces took complete control of Pest on eighteenth January nineteen forty-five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중간에 보이는 거 광고거든요. 몇 년대 광고일 것 같습니까? 맞춰보시기 바라겠습니다.
The Budapest National Committee was responsible for overseeing reconstruction. 자, 지금 보이는 동그라미 그리고 헝가리 국기가 보이는데요. 이게 그 헝가리 사람들이 봉기를 일으킨 주요 지점이라고 합니다. 중요한 역사를 다루고 있죠. Seeing that the Western powers were preoccupied with the Suez Crisis and would offer no support to the Hungarian government, ordered a new, no, no, renewed attack against Budapest at dawn on fourth November. 이런 수에즈 위기 이런 것도 역사 관련이 좀 있습니다 보니까. A new era dawns. The end of communism. 이들에게 중요한 역사라고 봐지네요 보니까. The first free parliamentary elections in spring nineteen ninety were followed by local elections, which started off Budapest's new democratic system of local government. 네, 끝났습니다. 공산주의 시대가요. 헤헤. 네, 부다페스트의 종교시설 내용인데요. 검은 거는 남아있는 거, 지금 빨간 거는, 네, 분홍색은 이제 없어진 건데, 없어진 것들 중에 생각보다 모스크가 꽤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당연히 뭐 교회도 시나고그도 없어졌을 텐데. 예, 카심 파샤의 바스티온에 있는 memorial stone이라고 하는데 아랍어로 적혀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루다스 bath라고 하는 곳이고 목욕탕이었습니다. 여기도 뭐 오스만 지배 받았으니까 그 흔적이 좀 남아있네요. 예, 어, 오스만 제국이 점령했을 때에 부다에 있던 그, 예, 오스만식의 거실이었다고 합니다. 예, 이건 반면에 중세시대에 그 거주하는 그 공간이었다고 합니다. In late January nineteen forty-five, the palace was the center of German forces' last defense 라고 합니다. 이야, 우리 징더전 알죠? 세계사 공부하신 분들? 중국에 있는 징더전. 이게 이제 도자기 발명, 도자기 많이 만든 곳이잖아요. 이거 이런 거 베트남부터 해서 이렇게 인도, 사우디아라비아, 옛날 사우디아라비아, 유럽까지 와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부다까지. 네, 아까 이제 아까 박물관 갔을 때 제일 많이 느낀 거. 야, 나 부다페스트도 이렇게 이 차 대전 잔상이 많이 남아있을 줄은 생각 못했습니다. 오, 파괴가 꽤 많이 됐었네요.
자, 그 대신에 이제 복구를 되게 많이 했죠. 여기 있는 것도 거진 다 복구 많이 된 거라고 예, 설명하더라고요. 진짜 역사를 좀 알아야 좀 이런 것들의 뿌리, 근원들을 볼 수 있지 않나. 매번 그 생각을 합니다. 박물관 잘 온 것 같습니다. 오, 이게 분주한 거리가 있는 반면에 이렇게 어, 조용한 거리도 있네요. 동시간대에. 좀 인상적이긴 합니다.